안녕하세요. 아이를 경이로움으로 대하는 아이사랑 씨이오 이숙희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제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에, 이십팔일에 시작했던 맨발 걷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노선은 이백오십일 일차 되는 날이고요. 저와 함께 수성못을 걸으면서 이야기 나눌까 합니다. 한번 따라오세요. 자, 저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일에 맨발 걷기를 시작했는데요. 어, 우연히 친구의 권유로 시작된 맨발 걷기가 제 인생을 바꿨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어, 많은 스트레스를 풀 방법이 없었는데요. 제가 맨발 걷기를 하면서 땅을 꼭꼭 밟으면서 발바닥에서, 즉 내 몸의 끝에서 시작하는 그 느낌을 제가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걸어가는 그 발걸음들을 통하여서 제가 매일 생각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어, 저의 고질적인 위장병을 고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또 맨발 걷기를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와, 내가 이렇게 맨발을 잘 걸을, 매일매일 잘 할 수만 있다면 다른 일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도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피티를 또 받게 되거든요. 피티도 매일 가게 되면서 맨발 걷기, 피티, 새벽 기도까지 이제는 빠지지 않고 시작 끝까지 가는 그렇게 맨발 걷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손님과 함께 하는데요. 바로 머리 한번 내리고 저의 아들입니다. 아들과 함께 가는 맨발 걷기 하는 매일 장소는 저희 집 앞 또 수성못 경복고등학교인데요.
어, 합니다.
수성못을 제일 많이 걷기 때문에 오늘은 수성못에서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 오전 여섯 시에 수성못에 오시면 저와 함께 맨발 걷기 할 수 있습니다.